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어디까지 했냐면은 위더 세 마리를 잡아보자 라는 취지로 호쾌하게 소환시켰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 계획 다 깨지고 아이템 다 날리고, 그래서 아이템 복구하고 위더에게 복수하고 네더의 별 하나 얻고, 아, 폭주 로켓 여섯 개밖에 없네. 사탕수수 팜 앞에서 접속 종료를 한 상황입니다. 제가 딱히 뭐 잠수를 탄 건 아니라서 지금 사탕수수가 예, 없네요. 그쵸? 잠수를 타야 사탕수수 많이 얻고 그럴 때, 그 바닥에 사탕수수 많이 떨어져 있는데? 야, 갔다 와. 어, 여기 조금 있다, 좀 있다. 아, 아, 기다리면 오는구만. 그렇지. 어, 와, 한 세트! 아니, 심순찐이었네, 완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었잖아. 한동안 폭주로켓 걱정 없겠구만. 근데 엔더 상자 왜 이렇게 허전하지? <laughs> 분명 엄청 꽉꽉 차들어 있었었는데. 더블 creeper farm. 자, 여기서 화약도 충당해야지. 기다리고 있을게. 어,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고양이가 없어서 그런지 막 성에 차진 않네요. 우르르 쏟아지면 좋은데 시간이 있을 때 숙제로 반드시 팜 구석탱이에다 고양이 꼭 깔아가지고 creeper 소환 많이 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얼마나 모였지 화약? 오, 오, 뭐야? 충분하네. 어, 충분하네. 어, 아니, 마, 어, 이거 많이 나올 필요 없는데요? 어, 이 정도면은 뭐 싱글 월드에선 충분하지. 아, 됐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제가 저번 회차에서 예고를 해드렸습니다. 금공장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라고요. 거기서 추가로 제가 저번 회차에서 소개시켜드린 아이템 분류 시스템을 접목시켜 보겠다라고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해외에서 찾아온 금공장에다가 아이템 분류 시스템을 조합해가지고 뚜뚜 어레인지 버전의 금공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장치의 명칭은, 그치, 제가 네 배 철골렘 공장으로 꽤 조회수 달달하게 먹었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네 배 금공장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야야야, creeper 많이 쌓였다. 오, 아, 눈앞에 이렇게 달달하게 creeper들이 많이 모이는데 이걸 그냥 놓칠 순 없지. 마지막 너까지. 나이스. 게임 모드 하나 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뿅! 어, 어, 뿅이 안 돼 여기. 뿅! 뿅! 아씨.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 가능한 월드이고 여러분들께 네 배 공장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뒤에 있는 거는 제가 시즌 사 때, 저번 시즌 때 알려드린 금공장인데 금이나 좀비고기, 금칼 이런 것들이 내 인벤토리 멋대로 들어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많았어요. 그리고 아이템 분류기가 덩치도 많이 먹고 좀 난잡하긴 하죠. 요런 난잡한 현상 없애고 아이템이 내 인벤토리 들어오는 현상도 없앤, 그래서 좀 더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금공장을 만들 건데 스폰장이 네 개입니다. 그래서 네 배 금공장이에요. 자, 그럼 재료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옥 천장 위에다 장치를 만드는 거예요. 자, 지옥으로 오셔서 최대한 위로 올라오시면은 와이 백이십오인 상태로 앞에 한 칸 여유가 있는 이런 공간을 찾으셔야 돼요. 반블럭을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엔더 진주를 손에다 들고 가능한 한 뒷벽에다가 몸을 딱 붙인 다음에 요 라인에다가 에임을 대고 엔더 진주를 아, 깻모 풀어야죠. 던져! 이러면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지옥문 만들어서 열어놓으면은 지옥이랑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됩니다. 특정 biome을 찾아주셔야 돼요. 네더 황무지라고 하는 biome이에요. 자, 에프 삼 누르시면은 Crimson Forest라고 되어 있는데 Nether Waste라고 되어 있는 biome을 찾으셔야 합니다. 바닥에서부터 쭉 위로 올라가야 돼요. 어디까지? 와이 이백이십칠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이 블럭들은 임시 블럭이에요. 나중에 다 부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아도시는 블럭으로 쫙 올라가서 이백이십칠까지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하는 Y 값의 기준이라는 거는 제가 특정 블럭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표시되는 Y 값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제가 따로 표시를 좀 하도록 할게요. 이제 나무 블럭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 와이 이백이십칠에 있는 블럭을 기준으로 적당하게 넓은 발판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대충 오 곱하기 십 그 정도? 네, 요 정도 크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 어, 오 곱하기 구로 되어 있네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여기는. 자, 일단은 아이템 분류기 먼저 만들어야 돼요. 자, 큰 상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깔때기 네 개 깔아주고요. 담장 레일 깔고 깔때기 minecart 깔고 레일 부수고 담장 쪽으로 민 다음에 담장 부수고요. 윗반 블럭으로 해서 피스톤으로 밀어주고 하고 돌담장 한 다음에 아래쪽에 활성화 레일, 위에 감지 레일 이렇게 한 다음에 깔때기 minecart 이렇게 깔고 부수고 위에 깔때기 minecart 깔고 밀어준 다음에 담장 파괴, redstone 횃불, 비교기, redstone 가루, redstone 가루, redstone 가루. 이 장치에서 절대 있을 것 같지 않은 아이템을 하나씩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성화 레일 뭐 이렇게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넣고 아이템 분류하고 싶은 거. 저는 금조각 분류하고 싶기 때문에 금조각을 그냥 여유롭게 넣으면 알아서 적당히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빠져나간 것들은 이렇게 적당하게 분배가 돼가지고 이렇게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아이템 분류 시스템 완성이 됐고요. 자, redstone torch 위에는 윗반 블록을 해주시고 양쪽 주변에는 얼음 두 개씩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이 여기서 이렇게 던져질 거예요. 이쪽 끝에는 뭐가 필요하다? 선인장이 필요하겠죠. 자, 요렇게 어, 뚜뚜형이 저는요 좀비 고기도 필요하고 금칼도 구워서 금조각 만들었으면 좋겠고 금괴는 너무 아까워요 이런 생각이 들면은 선인장을 쓰지 마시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아이템 분류를 세팅하셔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템 분류기가 금조각 혹시 놓치지 않을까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깔때기를 이렇게 설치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에다가 상자 이렇게 깔고, 자, 지금부터 만드는 거는 좀비 piglin egg에서 나온 아이템들을 한데 뭉쳐가지고 빡 하고 던져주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얼음 블럭 끝에다가 흑요석 깔고 오른쪽으로 두 칸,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 끝에 슬라임 블럭, 왼쪽 끝에 꿀 블럭. 자, 오른쪽 끝에 있는 슬라임 블럭을 위, 왼쪽, 오른쪽으로 감싸줍니다. 그리고 흑요석 한 칸 더 뻗어나가고 여기에 슬라임 블럭. 자, 각자 슬라임 블럭 뒤에 끈끈이 피스톤 설치해주세요. 임시 블럭 두 칸 설치한 다음에 앞에 거 부수고 끈끈이 피스톤 붙이고 파괴. 다시 여기도 임시 블럭 두 개 설치하고 첫 번째 거 부수고 끈끈이 피스톤 파괴. 가장 머리 위로 튀어나온 흑요석 있죠? 이 뒤에다가 건축 블럭 설치할 건데, 자, 폭 두 칸, 가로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꺾어서 두 번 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끈끈이 피스톤 위까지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 자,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와서 여기 두 곳에 redstone 가루 딱딱. 그 다음 중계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redstone 가루 구십 도 꺾어서 중계기 하나, 둘, 셋. 여기 redstone 가루, 여기 redstone 가루. 중계기 깔고요. 몸 백팔십 도 돌려서 중계기 하나, 둘, redstone 가루. 오른쪽 구십 도 꺾어서 중계기 하나, 둘, 셋. 자, 모든 중계기 우클릭 세 번. 다 우클릭 세 번씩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끝. 여기 슬라임 블럭과 꿀블럭 사이에는 요 공간 아이템 위로 삐져나갈 수 있으니까 흑요석으로 뚜껑 덮어주시고요. 그 위에 공급기 설치합니다. 어, 감싸져 있는 슬라임 블럭 쪽으로 요렇게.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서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이렇게 설치하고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설치. 한 칸 패인 곳 있잖아요. 이게 회로가 끊겨 있는데 여기 앞에다가 임시 블럭 설치하고 옵저버, 임시 블럭, 건축 블럭을 폭 두 칸으로 해서 길이 세 칸, 그리고 여기다가 건축 블럭, 여기다 끈끈이 피스톤 이렇게 설치하고요. 슬라임 블럭 설치하고요. 임시 블럭들 파괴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블럭을 더 설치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설치하고 위로 하나, 옆으로 하나, 위로 하나. 공급기 밑에 흑요석인데 있죠. 여기다가 유리블럭을 두 번, 하나, 둘. 무한회로 만들 건데요. 여기다 블럭 설치하고 여기다 블럭 설치하는데 가운데 부순 다음에요. 여기다 중계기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다 옵저버, 옵저버에 올라가서 뒤로 돌아서 중계기 설치하고 redstone 가루 요렇게 요렇게 설치한 다음에 비교기 요렇게 요렇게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redstone 가루 무한회로 뒤로 돌아서 네, 이런 무한회로는 완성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가만히 냅두면 계속 켜지기 때문에 이걸 컨트롤할 수 있게 여기다 레버 설치해서 이렇게 하면은 멈추게 되고 이렇게 올리면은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옵저버 뒤에 중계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우클릭 한 번만 하세요. 자, 이렇게 한 번 밀고 이렇게 한 번 밀고 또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 뭔 느낌인지 알겠죠? 모든 좀비 피글린에서 나온 아이템들이 요 공급기 안으로 모이게 되는데 그 아이템들이 여기로 던져지겠죠. 자동으로. 아이템이 여기서 밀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끼게 되면서 또 착 하고 밀면은 쭉 날아가겠죠. 사실 여기 꿀블럭 별로 의미 없습니다. 그냥 흑요석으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 왜 꿀블럭을 쓰냐면은 원래 여러분들이 평소 알고 있는 아이템 분류기라면은 여-, 여기 얼음 옆에다 깔때기 이렇게 쫙 깔아놓거든요. 그래서 깔때기에게 아이템이 걸쳐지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다 꿀블럭을 설치하는 건데 저는 다른 방식을 차용했으니까 굳이 꿀블럭을 할 필요는 없다. 자, 그럼 좀비 피글린에게서 나오는 부산물이 여기 공급기로 모일 수 있는 좀비 피글린 처리 시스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각각 공급기 위에다가 깔때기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회로 쪽으로 와서 측면에도 설치해 주신 다음에 그 위에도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깔때기를 늘려줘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아줍니다. 자, 그럼 삼 곱하기 삼의 처리장이 완성이 되는데, 얼음 블럭 위쪽에 서서 깔때기를 바라본 상태로 돌담장을 이 층 높이까지 깔아주신 다음에 레일을 준비해서 서로 안 꼬이도록, 아이고 이러면 난리가 났죠. 이 지향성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됐다. 남는 깔때기 위에는 다락문. 근데 이 위에 다락문을 세 번 더, 가장 아래를 제외하고 전부 다 열어줍니다. 이 위에 minecart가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스물네 개가 설치가 될 거고, 좀비 piglin이 슉 들어올 거예요. 좀비 piglin 옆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막아야겠죠. 옆을 막아줘요. 담장을 감싸줍니다. 좀비 piglin 여기쯤에 소환돼가지고 쭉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슉 들어갈 거란 계산입니다. 좀비 piglin이 반드시 돌 담장 위에 올라간 다음에 빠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막아주세요. 자, 장치 뒤로 돌아서요. 자, 여기다 에임대고 돌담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담장의 끝과 끝을 이어줍니다. 자, 여기가 플레이어가 안전하게 있을 공간이에요. 돌담장 한가운데 가요. 좀비 piglin 유리를 밟고 있을 거기 때문에 돌담장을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자, 카트를 준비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로가 실린 광산수레를 추천하고 싶어요. 일반 광산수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좀비 piglin 카트에 타게 되면은 처리가 잘 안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화로를 미리 실어놔가지고 카트에 탈 일이 없도록 해놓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돌담장 있는 쪽으로 돌아와가지고 요 레일 에임 되면은 가상의 선이 보이거든요. 이 선의 측면 여기다 에임을 딱 대요. 화로 카트를 스물네 번 설치합니다. 중간 쪽도. 왜 스물네 개씩 설치하냐면요, 제가 이십오 entity 법칙이라고 이름을 멋대로 붙여버렸는데요. 플레이어, 몬스터 등등을 이제 entity라고 하는데, entity는요 일 곱하기 일 구역 안에 스물다섯 마리째 겹쳐지게 되면은 렉을 줄이기 위해서 스스로 비비기 데미지를 받아서 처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네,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좀비 piglin 몰려오면은 플레이어가 가만히 서 있을 공간이 필요해요. 깔때기 위에는 다락문인데 옆면에다가 에임을 대고 세 번씩 설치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끄트머리만 접어주시고요. 세 번째 다락문 정중앙에다 에임을 대고 다락문 두 번 추가 설치합니다. 가운데 있는 거 접어주시고요. 플레이어는 여기 밟고 밟고 해서 여기 딱 가만히 계시면 돼요. 작동시킬 때요. 여기 다락문 접으시고 여기 열어줍니다. 가장 중요한 시스템은 다 만든 거예요. 이제 스폰장만 만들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중심은 여긴데 중심으로부터 옆면 그리고 뒷면은 거리가 똑같아요. 세 칸이죠. 여기만 쓸데없이 길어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여기부터는 유리블럭을 열아홉 번 설치를 하고요. 하나, 둘, 여덟, 아홉. 측면과 뒷면은 스물한 번씩 설치합니다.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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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비 piglin 여기서 한 덩어리, 여기서 한 덩어리, 여기서 한 덩어리, 여기서 한 덩어리 이렇게 소환이 돼가지고 이렇게 건너올 건데 다리를 다섯 폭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럴 때를 위해서 마우스 매크로를 이용해서 블럭을 설치하면 정말 편하겠죠? 마우스 매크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설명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에서 보면 대충 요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스폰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정중앙에다 마그마 블럭 설치할 건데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흑요석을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흑요석 옆면부터 잘 따라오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꺾어서 하나, 둘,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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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서 하나, 둘, 삼, 삼입니다. 다시 삼, 삼, 삼 꺾어서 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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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꺾어서 둘, 삼, 삼. 여기다 흑요석 또 설치를 하는 거죠. 일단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꺾어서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완벽한 원이 완성이 됐죠. 자, 위에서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흑요석 전부 다 마그마 블럭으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안을 전부 다 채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 층이 완성되었고요. 요거랑 똑같이 해서 오 층까지 쌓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 층까지 설치를 했고요. 여기 위에다가 유리로 천장을 쳐주셔야 됩니다. 오 층짜리 마그마 블럭으로부터 이 미터 공간 주고 유리 설치해가지고 유리 블럭을 일자로 길게 설치하고 두 칸 띈 다음에 또 일자로 쭉 설치. 요런 느낌으로 하면 돼요. ghast spawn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장치 다 만들고 장치 잘 작동하는데 제작대 막 이런 거 아무데나 설치했다가 그 제작대를 기준으로 또 ghast가 소환되면은 장치 파괴되고 난리가 아니겠죠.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천장도 깔끔하게 쳤습니다. 이 스폰장을 하나, 둘, 셋, 세 개 더 만드시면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스폰장도 다 만들었습니다. 이러면은 다 완성이 되었어요. 작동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플레이어가 서 있을 공간 바로 여기 딱 서 있으면 되는 거고요. 투척형 무기를 들어주세요. 한 놈만 골라서 탁 이렇게 때립니다. 그러면은 네 곳에서 이제 우르르 좀비 piglin이 몰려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좀비 piglin이 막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계속 몰려서 자동으로 처리가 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템이 깔때기가 안 빨아먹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redstone 신호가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빨아먹게 하려면은 여기 있는 레버를 on 하면은 깜빡깜빡깜빡깜빡 거리면서 깔때기가 아이템을 빨아먹게 되는 거고요. 자, 요렇게 되면은 그 아이템 밀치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이템이 쫙 밀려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은 저 금 조각만 빨아먹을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혹시나 금 조각이 들어가 있진 않은지. 아유 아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이템 옆으로 샜죠? 측면을 막아주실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요 위에도 몬스터가 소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제 토치를 설치한다든가 뭐 이제 유리를 설치하다든가 해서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되게 좀 막아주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예, 완벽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얼음블럭 설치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다 얼음블럭 설치하면은 redstone torch가 깜빡깜빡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활성화 레일마저도 다 밑으로 빠져버려가지고 어 이제 불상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상자 안에 금 조각이 들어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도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와우, 깔끔하게 금 조각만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아이템 조금 샜는데 요거는 옆구리를 제대로 안 막아서 그래요. 옆구리 제대로 막고 몬스터 소환 안 되게 하면은 아마 아이템 하나도 안 셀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배 금공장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스폰량이 네 배는 아닙니다. 하지만 멋은 있잖아. 그쵸? 자, 그러면은 저는 솔로생활 월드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고요. 아우, 나 이거 어리광 좀 부려도 되겠습니까? 나 이거 알아내는데 너무 힘들었어. 금공장을 검색을 해봤는데 다 옛날에 했던 거야. 왜냐면 제가 솔로 생활하면서 금공장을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습니까? 다 디자인이 거기서 거기야. 그래서 새로운 거 알아내라 정말 많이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옥천장 가가지고 위치는 한번 선정을 해보자고요. 네더 웨이스트가 좀 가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언제나. 자, 지옥천장 위로 올라가게 되는 지옥문을 찾아서 여기죠. 자, 지옥천장 위로 와서 여기, 오! 오! 대박! 바로 네더 환무지인데요? 와, 그럼 그냥 바로 여기다가 만들어버리면 되겠다. 이 지옥 위에다가 블럭을 쫙 쌓아 올라가는 거지. 나이스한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은 네 배 금공장은 제가 생방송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면 생방송 찾아오시면 되겠고요. 어, 생방송하는 과정 중에 재밌는 부분이 나왔다 그러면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